오늘은 결혼세액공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결혼세액공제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사이에 혼인신고를 한 부부를 대상으로 하는 세제 혜택으로 부부 각각 오십만 원씩 최대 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 이 공제는 부부 모두가 근로소득자여야 하며 생애에 한 번만 적용됩니다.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대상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사이 혼인신고를 한 부부이고 공제 금액은 일 인당 오십만 원, 부부 합산 최대 백만 원 이월 공제 불가입니다. 적용 조건도 부부 모두 근로소득자로 연말정산 대상자야 하고 혼인신고일이 속한 연도의 종합소득신고 또는 연말정산에서 신청 가능합니다. 적용 횟수도 초혼이든 재혼이든 생애 일 회 한정으로 근로소득자는 연말정산 시, 개인사업자는 종합소득세 신고 시 신청 가능합니다. 또한 재혼의 경우 새로운 혼인신고일로부터 오 년 이내라면 세액공제 대상에 포함되지만 이전 배우자와의 혼인기간에 대해서는 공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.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에 혼인신고를 한 부부라면 이천이십오 년 연말정산에서 부부 각각 최대 오십만 원씩 총 백만 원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만약 부부 중 한 명만 소득이 있다면 최대 오십만 원의 공제만 적용됩니다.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